먼저 십구 번부터 좀 할게. 십구 번. 십구 번 보면 에프엑스는 엑스 삼승 빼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얘가 극값을 가질 때, 극값을 가질 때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져야 돼. 그러면 극값을 가질 때 오직 하나의 실근은 얘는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돼 있어야 돼. 맞았으냐? 네? 그러면 얘, 이 극대가 얘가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게 F 알파, 이게 F 베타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극값을 가지면서 뭐야, 한 실근을 가지려면 F 알파랑 F 베타를 곱했을 때 영보다 커야 돼. 됐나 여기까지? 그럼 먼저 극값을 가져야 되니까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에이 x 이 에이 x제곱 맞지? 아닌데 얘가 다 삼이지? 이렇게 됐나요? 그러면 얘 영 되는 x값은 x제곱은 a가 되니까 x는 뭐야? 설마 루트 a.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 나온 게 있지? 나온 게 뭐야? A는 영보다 크다. 왜? 극값을 가져야 되니까 a는 양수가 나와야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뭐야? 마이너스 루트 a고 얘가 플러스 루트 a. 그러니까 f 루트 a와 f 마이너스 루트 a를 곱했을 때 영보다 커야 된다. 그러면 루트 a 집으면 a 루트 a 빼기 삼 에이 루트 a 더하기 이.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a 루트 a 플러스 삼 에이 루트 a 플러스 이 이렇게 돼. 네? 근데 얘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이 에이 루트 a 빼기 더하기 이고 얘는 이 에이 루트 a 플러스 이야. 이게 영보다 커야 된다. 그러면 얘 합차니까, 합차니까 결국 마이너스 사 에이 삼승 더하기 사는 영보다 크다. 그러면 결국 a 삼승은 일보다 작아. 그러면 결국 a는 일보다 작다. 근데 동시에 만족해야 되니까 a는 영하고 이렇게 정리하면 됐나 여기까지? 네? 다음 이십구 번 갈게요. 네. 야, 이십구 번. 야, 이십구 번 보면 이분의 삼 엑스 삼 이 범위에서 엑스 삼승 플러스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제곱 삼승 육 엑스 빼기 k가 항상 성립하는 k값 최대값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 얘 넘겨. 그러면 얘 넘기면 삼분의 사 엑스 삼승 더하기 x제곱 플러스 빼기 육 엑스는 마이너스 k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말해 이 범위에서 얘가 더 위에 있어야 된다 이거. 그러면 얘 미분해야지. 얘 그래프 그려보면 얘 y라고 하면 y 다시는 어떻게 돼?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빼기. 그러면 얘 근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오잖아. 그러면 그냥 바로 할게. 인수분해 할게. 일 되면 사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나와야 돼. 됐나요? 그러면 x는 뭐야? 일하고 마이너스. 그러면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되지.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여기가 일 이렇게 되고. 그러면 <clears throat> 얘 이분의 삼은 이분의 삼은 내가 볼 때는 음 잠깐 얘하고 얘 합은 얼마야? 얘 가운데는 얼마야? 지금? 둘이 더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반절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지. 그러면 이분의 삼은 여기 정도 있겠지. 그러면 삼은 여기 정도 있겠네. 맞아? 그러면 이 범위에서 이거잖아. 다 안 되겠어요? 아, 이분의 삼은 미안해. 이분의 삼은 여기 있네. 맞아? 그러면 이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k보다 작아야 되지. 그러면 결국 이 값 보면 되지. 그러면 이 삼. 삼을 집어넣어서 확인하면 이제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삼 집어넣으면 이십칠이고 구니까 삼십육. 거의 구. 삼 집어넣으면 얼마야? 빼기 팔. 그러면 이십칠이지. 이게 이십칠이라고. 그러면 마이너스 k는 이십칠보다 어때? 크거나 같아도 되지. 등호 빠져있으니까. 그러면 결국 k는 k는 얼마야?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마이너스 이십칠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그래서 최대값 마이너스 이십칠, 사 번. 다음 삼십삼 번. 삼십삼 번. 자, 자, 삼십삼. 자, 삼십삼 번 보면 어쨌든 이거야. 야, 배달하는 비용은 얘고 배달 요금이 이거야. 근데 회사가 손해보지 않아야 돼. 그럼 배달 요금은 이 엑스 삼승 더하기 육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야. 이게 배달 요금이야. 근데 배달 비용이 백사십사 엑스 더하기 오천 아니야? 근데 얘가 더 크거나 같아야 돼. 만약에 배달 요금은 삼천 받고 비용이 오천 나오면 되겠냐? 그럼 배달 포기해야지 그냥. 그래서 이익 보려면 얘가 더 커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A를 넘기고 얘는 다 이쪽으로 보내자. 그러면 이 엑스 삼승 플러스 육 엑스 제곱 빼기 백사십사 엑스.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해볼게. 오천 마이너스 A로 할게. 얘 상승이죠. 그러면 얘만 보자.
얘 미분하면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빼기 백사십사. 그러면 얘 영 되는 거 찾아야지. 그러면 육으로 약분하면 이 엑스 빼기 이십사는 그러면 x 마이너스 플러스 육, x 마이너스 사잖아. 네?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돼. 여기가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 사잖아. 그러면 최소값 이것보다는 얘가 더 커야지. 맞아? 그러면 사 집어넣어. 사 집어넣으면 여기다 사 집어넣으면 육십사에 이니까 백이십팔. 얘 사 집어넣으니까 십육에 더하기 구십육. 여기 사 집어넣으면 얼마냐? 계산해봐. 얼마야? 육, 오백칠십육. 그러면 얘 계산하니까 구십육 하니까 사고 이고 이백이십사 빼기 오칠육이지. 그럼 마이너스 삼백오십이가 돼. 예? 이것보다는 마이너스 삼백 얘가 더 커야 된다. 어. 오천 마이너스 A 맞지? 잠깐만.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됐냐? 이거 맞아? 맞지? 근데 이상한데? 오천삼백오십이 맞나요? 아, 더하기 오천백사십사 맞지?
네.
그래서 이것보다 어때? 오천 빼기 A 이렇게 커야 된다 이거 아니야? 그러면 결국 A는 얼마? 최소가 오삼오이. 됐나요? 여기까지? 사십 번 갈게. 네? 아까 안 하고 똑같은데? 사십 번. 사십 번 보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엑스 삼승 플러스 삼 엑스 빼기 그리고 k x 얘가 더 커야 돼. 얘는 여기 이거 k 있으니까 다 넘겨서 하면 좀 복잡해. 근데 얘 그림 그릴 수 있지. 그리고 얘가 뜻하는 게 뭐야? y는 케이엑스 더하기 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이에서의 이런 직선 얘기하는 거야. 당연히 내려갈 수도 있겠지. 그러면 얘 그림 이 범위에서 얘가 더 커야 된다. 그러면 얘 그림 그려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이잖아. 그러면 얘 영 되는 게 x는 풀마 일이야. 그러면 얘 그래프가 이렇게 됐어. 그리고 여기가 지금 얼마야? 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일이야. 근데 일일 때 영 나와. 그래서 일일 때 축은 이렇게 됐어.
그러면 여기가 결국 뭐야? 영이지? 가운데. 그러면 다시 만난 이 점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야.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큰 이 범위에서 이 범, 얘는 얘보다 아래에 있어야 돼. 근데 얘는 분명히 어딜 지나? 마이너스 이, 영, 이 점을 지나잖아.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가면 돼? 안 되잖아. 그러면 얘가 이런 직선이 돼도 돼? 되잖아. 등호 있으니까. 그럼 얘는 올라가면 되지. 그럼 항상 이 빨간색보다 파란색이 더 위에 있는 거 같네. 그럼 K의 기울기는 뭐야? 영보다 크거나 같아. 됐나 여기까지? 다음 사십일 번 볼게. 사십일 번. 사십일 번 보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나오는데 에프엑스 그 밑에 부등식을 만족해야 된대. 그럼 바로 쓸게. 이분의 일 엑스 사승 더하기 이엑스 제곱 빼기 십이 엑스는 결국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k 그리고 지엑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얘를 만족해야 된다 이거야. 근데 이때 정수 k는 몇 개 있어? 세 개 나온다 이렇게 되죠. 그럼 먼저 얘 풀어야지. 얘 풀면 얘만 넘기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사승 더하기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이렇게 되지. 이게 k 이렇게 되지. 그럼 얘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삼승 플러스 사 엑스 빼기 팔이지. 그러면 얘 영 되는 x값 하면 그냥 먼저 마이너스 넘겨서 정리하면 x에다 뭐야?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 나와. 네? 그래서 뭐 조립제법 해보면 이 영 마이너스 팔이잖아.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사, 그리고 마이너스 사고 얘 팔, 사, 마이너스 팔, 영 이렇게 나와. 그러면 얘는 정리하면 x 플러스 이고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야. 근데 얘는 판별기 하면 영보다 작아. 그러면 얘는 어떤 거야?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지. 그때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가 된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F 이 값을 이 값에다가 뭐야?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 마이너스 이, 여기 F 마이너스 이거를 뭐, 뭐 에이치엑스라고 할까? 에이치엑스? 에프엑스는 아니잖아. 그러면 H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나? 십육이 나온다. 그러면 결국 K는 십육보다 크거나 같다. 하나 끝났지.
네? 근데 얘는 분명히 몇 개 정수 세 개 있어야 돼. 그러면 얘는 k가 뭐 나와야 돼? k는 십육, 십칠, 십사 이렇게 나와. 그리고 얘 분명히 이건 뭐야? 자연수야, 자연수. 그러면 이제 얘 풀면 얘 넘기면 k는 얘 넘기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일. 굳이 미분 안 해도 되지 이거. 굳이 미분 안 하고 완전 제곱식을 할게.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사분의 일 그리고 빼기 일 플러스 n이야. 그러면 얘 이렇게 돼 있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리고 얘는 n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k는 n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잖아. 근데 얘가 딱 십팔까지 나와야 되니까 얘가 얼마 됐대? 그래서 얘는 십구가 됐지. 다음 사십오 번. 됐네, 여기까지. 다음 사십오 번. 사십오 번 보자. 야, 사십오 번 보면 원점 출발해요. 시간 t, 에프티가 삼분의 일 t 삼승 빼기 이 티 제곱 빼기 오 티야. 그래서 일 티에 육이야. 근데 P의 속력의 최대값과 그 시간, 속력이야, 속력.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브이티 속도가 나오겠지. 이거 뭐야? 속도야. 그러면 얘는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오야. 그러면 얘 영 되는 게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당연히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오, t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오야. 네? 근데 속력은 뭐야? 속력은 뭐라고 했어? 속도의 절대값이야. 그러면 속도의 절대값이니까 들어 올라가지. 이렇게 하면 돼, 여기까지. 근데 이 가운데는 얼마야? 얘하고 얘 간격이 이지. 근데 육은 지금 내가 원한 건 일부터 육이야. 일부터 육. 돼? 일은 여기 정도 되겠지. 육은 여기 정도 돼. 일부터 육이면 이 범위에서. 됐나요? 속력의 최대값은 어디서 나와? 이에서 나오지. 근데 그래프 모르면 이하고 육일 때 구해야 돼. 그러면 결국 A가 이일 때야. 돼? 그때 시각은 A라고 했으니까. 그때 최대값은 여기다 이를 집어넣어. 이. 이를 집어넣으면 얼마야? 삼분의 팔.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 이를 대입하면 빼기 십. 이렇게 되죠. 그러면 삼분의 팔 빼기 십팔이 되겠지. 됐나 여기까지? 오씨. 맞냐? 이 대입. 아, 나 뭐 했어? 맞지?
지금 뭐야? 그, 아, 속력의 최대값이잖아. 속력의 최대값이니까 어디에 대입해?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 그럼 여기다 대입하자, 이게. 그럼 마이너스 삼이고 얼마야? 삼이니까 마이너스 구인데 절대값이니까 얼마? 이게 뭐야? M이야. 네? 그래서 답은 얘랑 얘랑 더하니까 십일. 답 사 번. 됐나요? 안녕. 다음 사십육 번 갈게. 사십육 번 보면 다 야, 에프티하고 지티가 있어. 그리고 티 삼승 플러스 에이티 제곱 이십사 피 플러스. 야, 에프티하고 지티는 각각 피큐와의 위치지. 그 위치를 뺀다는 거야. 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얘기하는 거지. 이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 t가 이일 때 처음으로 만났대. 이거를 에이치티라고 하면 에이치 이를 집으면 뭐가 나와야 돼? 영이 나온다 이거 뜻이야. 됐습니까? 그러면 영을 이를 집어넣어 식 하나 뭐 나와? 팔 플러스 사 에이 더하기 사십팔 비는 영. 이게 식 하나야. 여기, 여기에 끝내. 그리고 속도가 다 처음 만나고 그때 속도가 같대. 그러면 얘를 미분한 게, 얘 미분한 게 뭐야? 속도 브이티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에이티 플러스 이십사잖아. 근데 그때 t가 이일 때 속도도 같대. 하지만 내가 이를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브이 이를 집어넣어도 영이 나와야지. 그러면 이를 대입해. 이를 대입하면 십이 플러스 이를 대입하면 사 에이 더하기 이십사가 영 나온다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구가 나온다고. a가 마이너스 구니까 얘 계산하니까 오십육이고 마이너스 구니까 마이너스 삼십육 더하기 b잖아. 그럼 b는 얼마? 마이너스 이십 나오는 거야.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지금 뭐야? 속도가 다시 같아지는 점. 그러면 얘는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팔 피 더하기 이십사잖아. 그러면 얘 영 되는 t를 또 구해봐야지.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팔이니까 얘 영 되는 t는 뭐야? 이하고 사야. 그러면 이제 사 초일 때에 두 점 사이 거리야. 맞아? 그럼 두 점 사이 거리는 무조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아까 마이너스 구고 b가 얼마? 마이너스 이십이잖아. 그러면 얘 사 집어넣어. 그러면 육십사. 사를 집어넣으면 십육에 구니까 백사십사. 사를 집어넣으면 플러스 구십육 빼기 이십 이렇게 되겠지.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 계산하니까 얘 계산하면 얼마야?
백? 백육십인가? 그리고 얘는 빼기 백육십사. 얼마? 마이너스 사지? 근데 절대값 씌워야 된다고. 그래서 답은 사가 나와. 됐나, 여기까지? 다음 육십구 번 갈게. 야, 육십구 번. 야, 육십구 번이면 또 이렇게 됐어. 어, y는 이엑스야. 근데 p는 x축으로 얼마큼? 삼. 그러니까 얘는 얼마야? 삼 티만큼 간다. 그래서 p의 위치는 삼 티, 영이 되는 거야. 그리고 q는 일 초 얼마 t. 그래서 얘는 영, t가 돼. 이게 q야. 근데 지금 뭘 구하래? 큐알. 큐알이면 이거가 r이잖아. 그럼 이 만난 점을 알아야지. 만난 점은 얘 기울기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잖아. 그럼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어, x 플러스 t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리고 나서 얘 교점이니까 얘랑 뭐야? 이엑스의 교점 구하는 거잖아. 그럼 t는 삼분의 육이니까 삼분의 칠 엑스야. 그럼 x는 얼마? 칠분의 삼 티가 되겠지. 아, 여기는 칠분의 삼 티야. 그러면 두 배 하니까 얘는 칠분의 육 티가 되겠지. 됐나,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뭐야? 이 길이, 얘 길이야, 길이. 얘 길이는 뭐야? 두 점 사이 길이잖아. 그러면 길이는 뭐야? L은 얘 제곱이니까 사십구에 구 티 제곱 더하기 얘 사십구에 삼십육 티 제곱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얘는 사십구에 얼마냐? 사십오 티 제곱이잖아. 그러면 얘는 칠분의 삼 루트 오 티가 되겠지. 근데 길이의 변화율이야. 그럼 어떻게 해? 얘 미분하면 그냥 뭐가 돼? 칠분의 이게 내가 길이에 대한 변화율이야. 됐나, 여기까지? 그럼 칠십이 번 갈게. 됐나요? 칠십이 번. 야, 칠십이 번 보면 이, 이거야. 길이가 이십이 있어, 이렇게. 이게 P고 P야. 근데 A를, P는 A를 해서 매초 사십 간대. 그러면 얘 사십 가니까 얘 길이가 얼마 돼? 사 티. 여기 왔어. 그럼 여기는 얘 길이가 사 티잖아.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야? 사 티가 되겠지. 그리고 나서 이 원이 이렇게 생긴다 이거지.
그러면 얘 반지름 얼마? 이 티. 얘 반지름은 십 마이너스. 그리고 나서 넓이의 합의 변화율이야. 그러면 얘 넓이는 넓이는 얼마야? 사 티 제곱. 파이는 이따 붙일게. 이렇게. 맞아? 그리고 얘는 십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이지. 맞아, 틀려? 그때 넓이의 변화율을 구해야 돼. 얼마일 때? 이분의 칠일 때. 이게 t가 이거일 때 이거야. 그럼 얘 넓이의 변화율은 디티분의 디엑스잖아. 그러면 얘는 팔 티가 되고 얘는 미분하면 이에 십 마이너스 이 티. 안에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여기 얼마 돼? 마이너스 사가 돼. 그리고 파이. 그리고 나서 이분의 칠을 대입해라 이거야. 여기다 이분의 칠, 이분의 칠. 그러면 이분의 칠이니까 이십팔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니까 삼, 십이 파이가 돼. 그래서 답은 얼마? 십육. 네.